저는 한국에 온 지 삼 년 육 개월 정도 거의 다 됐습니다. 한국어도 그 똑같은 시간에 배웠습니다. 학교 생활을 하면서 힘든 일이 있었, 마- 조, 조금, 마- 조금 있었는데 그럴 땐 보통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어르신분들께 상담을 받곤 해요. 어, 어학당에 다녔을 때 학비를 백 퍼센트를 다 내야 해서 많이 힘들었지만 대학 입학할 때 대구대에서 지원한 장학, 장학금을 백 퍼센트를 받게 돼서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운이 좋게 어, 한국국제교육원에서 지원한 우수자비 장학금에 합격해서 어, 학비 안 낼 뿐만 아니라 생활비까지 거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 미래에는 수많은 일이 생기겠지만 일단 저의 계획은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한국어 교육 전공 석사 과정에 지원할 것입니다. 음, 지금까지 다시 생각해봐도 어, 한국은 저한테 아름다운 꿈이자 아름, 아름다운 현실입니다. 어, 힘든 일이 있기는 하지만 저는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후회한 적도 없고 그리고 한국에 유학 온 것은 제 인생에 정말 잘 선택하였다고 언제든지 고마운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